네, 이 조비에 대한 심층 분석인데요. 음, 조비가 단순한 꿈을 넘어서 어떻게 실제 비행을 현실로 만들고 있는지 그 구체적인 증거들을 여러 각도에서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이 자료들이요, 조비의 제조 역량부터 시험 비행, 또 그 미국 연방항공청 에프에이에이와의 관계, 투자 유치, 뭐 국방 협력, 그리고 앞으로의 로드맵까지 크게 보면 한 여섯 가지 핵심 축을 통해서 조비의 현재 그리고 미래 가능성까지 짚어보고 있습니다. 이게 마치 그 조비라는 복잡한 퍼즐, 그 조각들을 하나씩 맞춰보는 느낌이랄까요? 자, 그래서 오늘 저희의 여정은 이 자료 속 정보들을 따라가면서요. 조비가 그냥 플라잉 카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미래 항공산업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 실체를 함께 파악해보는 겁니다. 아, 흥미로운 지점들이 정말 많으니까요. 바로 첫 번째 증거, 제조 역량부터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죠. 자료에 보니까 조비가 이천이십오 년 칠월, 그러니까 한 달 동안 무려 만 팔천 개의 부품을 자체 제작했다, 이렇게 나와요. 와, 만 팔천 개라니. 숫자가 엄청난데 이게 단순히 많이 만들었다는 걸 넘어서는 어떤 다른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구체적으로 어떤 증거가 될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만 팔천 개. 이 숫자가 사실 단순 생산량을 넘어서 조비의 실행력, 이걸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음, 크게 한 세 가지 측면에서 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핵심 부품, 특히 그 기체 구조를 이루는 복합재 부품 있잖아요. 이걸 자체적으로 대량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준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외부 의존도를 낮추고 생산 속도나 품질 관리, 이걸 직접 통제할 수 있다는 뜻이죠.
아, 핵심 부품을 직접 만든다. 그게 중요하군요.
네. 그리고 구리때는 품질입니다. 품질. 이전 발표에서 이미 자체 생산 부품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규격 기준을 만족했다 이렇게 밝혔거든요. 이 정도면 상당히 높은 수준이에요. 항공기처럼 안전이 생명인 분야에서 아, 높은 품질의 부품을 꾸준히 생산할 수 있다는 건 이건 조금 후에 더 자세히 다룰 FAA, 그 미국 연방항공청 인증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위험을 크게 줄여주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면 정말 높은데요. 그게 FAA 인증하고 바로 연결되는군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이건 단순히 새 비행기를 조립하기 위한 부품 생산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게 중요해요. 상업 운항을 시작하면 정비나 수리가 필수적이잖아요. 그때 필요한 교체용 부품 재고를 미리 확보하는 의미도 있어요. 더 나아가서는 뭐 두바이나 일본 같은 해외 시장 운영까지 염두에 두고 글로벌 부품 공급망을 미리 구축하는 상당히 전략적인 움직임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만 팔천 개는 FAA 인증 이후의 상업 운항, 그리고 글로벌 정비망 운영까지 다 내다보는 그런 준비 상태를 보여주는 거죠.
그렇군요. 단순히 많이 만들었다 이게 아니라 품질 관리, 미래 정비 수요, 아 그리고 심지어 글로벌 운영까지 다 염두에 둔 숫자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럼 그 높은 부품 품질이 FAA 인증 리스크를 줄여준다고 하셨는데 그 부분을 조금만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떻게 딱 연결이 되는 거죠?
네, 그 FAA 인증 과정이라는 게요. 설계 도면대로 부품이랑 기체가 정확하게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그 품질이 일관되게 유지되는지 이걸 아주 엄격하게 검사합니다. 만약에 부품 불량률이 높거나 품질 편차가 크면 인증 과정 자체가 뭐 지연되거나 심하면 중단될 수도 있는 거죠.
아, 정말 까다롭겠네요.
네. 그런데 조비처럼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높은 부품 합격률을 꾸준히 보여준다. 이건 생산 공정이 안정화되어 있고 품질 관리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다는 객관적인 증거가 됩니다. 이건 FAA 심사관들한테 아, 이 회사는 믿고 맡길 수 있겠다, 이런 신뢰를 주고 결과적으로 인증 절차를 더 원활하게 통과할 가능성을 높여주는 아주 중요한 요인이 되는 겁니다.
아하, 품질 자체가 인증 통과의 신뢰도를 높여주는군요. 네, 이해가 됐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만들어진 부품으로 실제 비행 능력을 보여주는 단계로 한번 넘어가 보죠. 조비의 자회사, Xwing이죠. 이 Xwing이 개조한 세스나 기체로 하와이까지 무려 열네 시간 삼십 분 비행에 성공했다는 소식. 와, 이건 정말 놀랍지 않나요? 자료 보면서도 어? 이게 가능하다고 싶었거든요. 여기엔 또 어떤 의미가 숨어 있을까요?
이 비행은 여러모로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이게 뭐 완전 자율비행은 아니었을 가능성이 높긴 한데요. 핵심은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도 안정적으로 원격 제어가 가능했다는 점입니다. 자료에 따르면 약 오천 킬로미터 이상 거리에서도 조종이 가능했다고 하니까 이건 민간항공 분야는 물론이고 저기 국방 분야에서도 활용될 수 있는 중요한 기술적 성과죠.
오천 킬로미터요? 와, 대단하네요.
네. 물론 장거리 비행을 위해서 보조 연료 탱크, 흔히 페리탱크라고 부르는 걸 사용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임시로 추가 연료를 실은 탱크인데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그 탱크 자체가 아니라 열네 시간 반이라는 긴 시간 동안 시스템 오류 없이 안정적으로 비행 제어랑 항로 유지를 해냈다는 그 기술적 역량입니다. 뭐랄까, 극한 조건에서의 시스템 신뢰성을 딱 입증한 셈이죠.
아, 단순히 오래 난 것뿐만 아니라 그 과정이 안정적이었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이런 장거리 비행 데이터는 당장의 도심 항공 모빌리티, UAM 서비스와는 좀 거리가 멀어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시스템 내구성이나 통신 안정성, 항법 정밀도 이런 걸 검증하는데 아주 귀중한 자산이 됩니다. 여기서 얻은 교훈과 데이터는 당연히 단거리 UAM 기체의 안전성과 신뢰도를 높이는 데 직접적으로 활용될 거고요.
잠시만요. 그럼 그 Xwing라는 회사가 원래 미 공군 프로젝트랑 관련이 있었다? 이런 건가요? 자료에 Agility Prime 프로젝트 언급이 있던데 그게 뭔가요?
아, 네. Xwing은 그 미 공군의 Agility Prime 프로젝트라고 있습니다. 이게 국방 분야에서 새로운 항공 기술을 좀 신속하게 도입하고 테스트하기 위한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여기서 파생된 기술을 기반으로 설립된 회사입니다.
그래서 조비가 Xwing을 인수한 건 단순히 자율비행 기술 확보, 이걸 넘어서 자연스럽게 미국 국방부 디오디와의 연결고리를 강화하는 효과도 가져왔습니다.
아, 국방부하고도 연결이 되는군요.
네, 따라서 이번 하와이 비행은 민간 기술 시험뿐 아니라 군사용 장거리 수송이나 뭐 원격 감시 같은 임무 가능성까지 염두에 둔 다목적 시험의 성격도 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좀 더 넓게 보면 이 비행은 조비가 도심 하늘을 나는 택시, 이 이미지에만 갇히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행보입니다. 자율비행 기술의 고도화, 군사적 활용 가능성 타진, 그리고 잠재적인 글로벌 운항 능력 확보까지 여러 미래 가능성을 동시에 탐색하고 있다는 신호로 읽을 수 있습니다.
인증, 데이터 축적, 군사적 연계 가능성, 그리고 미래 사업 확장성까지 다 담고 있는 아주 전략적인 움직임이었네요. 듣고 보니 그 연결고리가 정말 중요해 보입니다. 자, 이런 기술적 진보가 규제 당국의 인정을 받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요. 그래서 다음은 FAA, 미국 연방항공청과의 관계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에프에이에이가 최근 영상에서 조비를 미래 항공우주 혁신 사례로 소개했고, 특히 이천이십육 년 미국 독립 이백오십 주년과 연결지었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이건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야 할까요?
그런 아주 강력한 상징적 의미 그리고 실질적 이점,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갖는다고 봐야 합니다. FAA, 그러니까 미국의 항공안전과 모든 규제를 총괄하는 기관이잖아요. 이 기관이 국가적으로 매우 중요한 독립 이백오십 주년이라는 맥락에서 조비를 전면에 내세웠다. 이건 조비가 단순 스타트업을 넘어서 미국의 미래 항공산업을 이끌어갈, 뭐랄까, 국가대표급 기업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아주 공신력 있는 신호죠.
국가대표급이요? 와.
네, 이천이십육 년에 워싱턴 디씨에서는 독립 이백오십 주년 기념 행사뿐만 아니라 그 항공우주 분야의 성지와도 같은 스미소니언 국립항공우주박물관, 거기도 오십 주년 행사가 열립니다. 이 때문에 업계에서는 백악관 앞 내셔널몰 같은 아주 상징적인 장소에서 조비 기체의 시범 비행이 성사될 가능성까지 조심스럽게 점치고 있어요.
백악관 앞에서요.
네, 만약 이게 실현된다면 기술력 과시는 물론이고 대중의 수용성을 높이는데 정말 엄청난 영향을 미치겠죠.
그렇죠. 상상만 해도 대단하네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실질적인 지원 가능성입니다. 미 교통부 장관부터 FAA, 나사까지 주요 정부기관들이 eVTOL, 즉 전기 수직 이착륙 항공기 산업 육성 의지를 아주 강력하게 표명하고 있습니다. 이건 조비가 앞으로 남은 FAA 인증 과정이나 상용화 초기 단계에서 부딪힐 수 있는 규제 문제를 해결하거나 정책적 지원을 받는 데 있어서 다른 경쟁사들보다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음을 시사하는 겁니다.
그 점은 확실히 조비에게 유리하게 작용하겠군요. 그런데 그렇게 국가적인 기대와 지원을 받는다는 것이 오히려 엄청난 부담으로 작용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뭐 뭐랄까, 국가대표라는 타이틀이 주는 무게감도 상당할 텐데요.
아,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물론 기대치가 높아지는 만큼 부담감도 커질 수밖에 없죠.
만약에 인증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기술적 문제가 발생하거나 일정이 지연된다면 그 실망감 또한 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이런 국가적 관심과 지원은 조비가 문제를 해결하고 목표를 달성하도록 돕는 강력한 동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정부 차원에서 해결을 지원하거나 규제 조정을 좀 유연하게 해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죠. 결국 FAA 쇼케이스 등장은 조비에게 양날의 검이 될 수도 있지만 현재로서는 긍정적인 측면이 훨씬 더 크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조비가 미국의 미래 항공우주 전략의 핵심 파트너로 자리매김했음을 보여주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양날의 검이 될 수도 있지만 현재로서는 강력한 지원군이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런 정책적 지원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일 것 같습니다. 마침 다음 주제가 투자 및 주가 관점인데요. 자료에서는 단기적인 주가 변동에 연연하지 말고 장기적인 관점을 가져야 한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어요. 오 달러일 때도 비싸다는 말이 있었는데 이십 달러에서 하락하니까 폭락이라고 불렸다. 이 부분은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아마 청취자분들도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 중 하나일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은 그 혁신 기술 기업, 특히 아직 본격적인 매출 없이 미래 가치에 대한 기대로 평가받는 기업에 투자할 때 항상 마주치는 딜레마를 잘 보여줍니다. 조비처럼 FAA 인증과 상용화라는 큰 관문을 앞둔 기업은 단기적인 뉴스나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주가가 크게 출렁일 수밖에 없어요. 자료에서 강조하는 것은 이런 단기적인 가격 변동보다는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 변화, 여기에 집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본질적인 가치요?
네, 즉 기술 개발은 계획대로 잘 진행되고 있는지, 핵심적인 인증 단계는 통과하고 있는지, 그리고 중요한 파트너십은 잘 구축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꾸준히 확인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조비가 인수한 헬리콥터 기반 UAM 서비스 회사 블레이드, 블레이드 사례를 한번 보죠. 단기적으로는 인수 비용도 들고 조직 통합에 뭐 어려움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비용이 들겠죠.
하지만 길게 보면 블레이드가 이미 가진 도심 운항 노하우, 실제 승객 데이터, 헬리포트 같은 인프라, 이걸 조비가 흡수함으로써 나중에 자체 서비스를 훨씬 빠르고 효율적으로 시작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한 셈입니다. 이것이 바로 장기적인 가치 창출이라고 할 수 있죠.
아, 기존 인프라를 활용하는 거군요.
네, 또 다른 핵심 축은 역시 최대 전략적 파트너인 Toyota입니다. Toyota는 뭐 막대한 자금 투자뿐 아니라 자신들의 강점인 대량 생산 노하우, 그 티피에스라고 하죠. Toyota 생산 시스템. 이걸 조비에 전수하면서 제조 공정 최적화를 돕고 있습니다.
여기에 약 삼천삼백억 원 규모의 추가 투자 계획까지 있다는 것은 조비의 기술력과 미래 성장성에 대한 Toyota의 아주 강력한 신뢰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Toyota 외에 다른 글로벌 파트너들도 언급되었죠. 그 일본의 에이엔에이나 한국의 SK텔레콤 같은 이 파트너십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맞아요. 일본의 대형 항공사 에이엔에이나 한국의 SK텔레콤, 뭐 티맵 모빌리티랑 연계해서요. 이런 파트너들은 조비가 각 지역 시장에 진출할 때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겁니다. 이미 구축된 예약 및 결제 시스템, 방대한 고객 데이터베이스, 그리고 현지 시장 규제나 운영 환경에 대한 깊은 이해도, 이런 것들을 제공해주기 때문이죠.
아, 현지화에 도움이 되겠네요.
그렇죠. 조비가 모든 것을 처음부터 새로 구축할 필요 없이 이들 파트너의 플랫폼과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훨씬 수월하게 시장에 안착할 수 있습니다. 이건 역시 단기적인 주가에는 바로 반영되지 않을 수 있지만 장기적인 글로벌 확장 전략에서는 매우 중요한 자산인 거죠. 따라서 자료의 논지는 단기 주가 등락에 마음 졸이기보다는 첫째, FAA 인증 통과, 둘째, 성공적인 상업 서비스 개시, 셋째, 글로벌 파트너십을 통한 시장 확장, 이 핵심적인 이정표들이 실제로 달성되는지를 지켜보는 것이 현명한 투자 관점이라는 겁니다. 이 선순환 구조가 완성된다면 장기적으로는 상당한 기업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이런 전망인 거죠.
네, 장기적인 그림과 핵심 milestone 달성 여부가 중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잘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조비는 민간 시장만 보는 게 아니라고 하죠. 다음 주제인 국방 분야 협력을 보면 또 다른 그림이 그려집니다. 특히 엘쓰리 해리스라는 대형 방산업체와의 협력이 눈에 띄는데요. 이건 어떤 의미인가요?
네, 이 국방 분야 협력은 조비의 투트랙 전략을 보여주는 아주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엘쓰리 해리스는 미국의 대표적인 방산기업 중 하나인데요. 이들과 협력해서 개발 중인 기체는 조비의 주력인 순수 전기 이브이티오엘과는 좀 다른 모델입니다.
아, 다른 모델이군요.
네, 아마도 가스터빈 같은 걸 활용한 하이브리드 방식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는 순수 전기 방식보다 더 긴 비행거리와 더 무거운 탑재 중량을 가능하게 해서 군사적 활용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계획상으로는 이천이십오 년 말에 시험 비행을 시작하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실제 군사 훈련에 투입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시기적으로 보면 민간용 상용화와 비슷하거나 어쩌면 더 빠를 수도 있다는 점이 좀 흥미롭습니다.
군용 시장을 공략하는 것이 조비에게 어떤 이점을 주는 건가요? 민간 시장에 집중하는 것보다 더 나은 점이 있나요?
전략적으로 몇 가지 중요한 이점이 있습니다. 첫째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상대적으로 규제 장벽이 낮습니다. 도심 상공에서 승객을 태우는 것보다 군사작전 지역에서 물자나 병력을 수송하는 것이 안전 기준이나 소음 규제 등에서 좀 더 자유로울 수 있죠.
아, 규제가 좀 덜하군요.
네. 따라서 기술 개발과 실전 배치가 더 빠를 수 있고 이는 비교적 조기에 수익을 창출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둘째는 군의 까다로운 요구 조건을 만족시키고 실제 운용 실적을 쌓는다면 그 기술의 신뢰성과 안정성을 입증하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이런 군용 레퍼런스는 나중에 민간 FAA 인증 심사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아, 군에서 썼다는 것 자체가 신뢰도를 높이는군요.
그렇죠. 그래서 조비는 민간 도심항공 탁스 시장과 군사용 수송 정찰 훈련 시장이라는 두 개의 트랙을 동시에 달리는 전략을 구사하고 있는 겁니다. 이는 한쪽 시장의 예기치 못한 위험, 예를 들어 뭐 민간 시장의 규제 지연이나 대중수용성 문제 같은 것들을 다른 쪽 시장의 성과로 보완할 수 있는 위험 분산 효과를 가져옵니다. 동시에 민간과 군사기술 간의 시너지도 기대할 수 있고요. 굉장히 영리한 접근이라고 볼 수 있죠.
민간과 군사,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으려는 전략이군요. 위험 분산과 수익 다변화 측면에서 확실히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음, 두 시장을 동시에 공략하려면 그만큼 연구 개발이나 생산 자원이 분산되는 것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그 부분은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까요?
물론 자원 배분 문제는 중요한 고려사항입니다. 하지만 조비의 경우 핵심이 되는 전기 추진 시스템이나 비행 제어 시스템 등 상당 부분의 기술을 민간용과 군사용 기체 간에 공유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완전히 별개의 기술을 개발하는 것이 아니라 기본 플랫폼을 공유하면서 각 시장의 요구에 맞게 일부 사양을 변경하는 방식이라면 효율성을 높일 수 있겠죠.
아, 공유하는 부분이 많군요.
네, 또한 Toyota 같은 강력한 제조 파트너의 지원이 대량 생산 단계에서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고요. L three Harris와의 협력 역시 개발 비용과 위험을 분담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트랙을 동시에 성공적으로 관리하는 것은 쉽지 않은 과제이며 앞으로 조비의 실행 능력을 좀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네, 효율적인 자원 활용과 파트너십이 관건이겠군요. 자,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모든 조각들을 모아서 미래를 그려볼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향후 일정과 로드맵을 살펴보죠. 자료에 따르면 앞으로 십팔 개월, 그러니까 일 년 반 정도가 조비에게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될 거라고 하는데요. 주요 일정을 한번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앞으로의 일 년 반은 조비에게 정말 결정적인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예상 일정을 시간 순서대로 한번 짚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당장 다음 달이죠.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본 오사카 엑스포에서 시연 비행을 합니다. 이는 아시아 시장, 특히 일본 시장 진출의 공식적인 신호탄이 될 겁니다. 에이엔에이와의 파트너십을 고려하면 더욱 의미가 크죠.
오사카 엑스포요? 네.
이어서 십일월에는 중동 최대 항공행사인 두바이 에어쇼에 참가합니다. 중동 시장은 UAM 도입에 매우 적극적인 지역 중 하나인데 여기서 존재감을 드러내는 것은 물론이고 미국 외 다른 국가에서의 인증, 즉 해외 인증을 위한 기반을 다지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올해 말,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는 캘리포니아 마리나 공장에서 FAA 최종 인증 심사를 받기 위한 기체, 소위 적합성 기체 생산을 완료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적합성 기체라는 게 최종 설계 규격을 그대로 만족하는 기체라는 의미인데요. 이 기체로 최종 시험 비행을 하는 단계가 바로 티아이에이, 즉 형식검사 승인입니다. 이게 사실상 인증의 마지막 고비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티아이에이, 마지막 고비군요.
네. 모든 과정이 순조롭다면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내에 최종 FAA 형식 인증, Type Certification을 획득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이야기 나눴던 것처럼 이천이십육 년 여름 미국 독립 이백오십 주년 기념 행사에 맞춰서 화려하게 대중 앞에 데뷔할 가능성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네, 그 시기가 정말 중요하겠네요.
그 이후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는 드디어 상업 서비스 개시를 목표로 합니다. 초기에는 미국 내 주요 도시와 함께 파트너십이 구축된 일본, 그리고 잠재력이 큰 중동 지역에서 동시에 서비스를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그 후에는 글로벌 파트너들과 함께 서비스 지역을 빠르게 넓혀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와, 정말 숨가쁘게 돌아가는 일정이네요. 오사카, 두바이, FAA 최종 인증, 그리고 상용 서비스까지. 앞으로 일 년 반 동안 매 순간이 조비에게는 시험대이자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이 자료들을 통해 조비 에비에이션의 제조 역량부터 기술 시연, 정책적 지원, 투자와 파트너십, 국방 협력, 그리고 아주 구체적인 미래 계획까지 정말 여러 각도에서 깊이 있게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네, 종합적으로 보면 이 자료들 속 조비의 모습은 더 이상 뭐 막연한 가능성만 이야기하는 스타트업이 아닙니다. 월 만 팔천 개 부품 생산으로 증명된 제조 및 공급망 관리 능력, 또 십사 시간 이상의 장거리 원격 비행 성공으로 보여준 기술적 성숙도, 그리고 FAA 쇼케이스 등을 통해 확인된 강력한 정책적 지원과 우호적인 환경, Toyota, ANA, SK Telecom 등 각 지역 강자들과의 견고한 글로벌 파트너십, 아 그리고 L 쓰리 Harris와의 협력을 통한 전략적인 국방 프로젝트까지 미래 항공 모빌리티 시대를 열기 위한 핵심 퍼즐 조각들이 제자리를 찾아 착착 맞춰지고 있는 그런 인상입니다.
정말 퍼즐이 맞춰지는 느낌이네요.
네, 더 큰 그림에서 본다면 이 자료들은 조비가 단순히 하늘을 나는 택시 회사를 넘어서 향후 수십 년간 항공우주 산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이끌어갈 잠재력을 가진 차세대 핵심 기업으로 성장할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아직 넘어야 할 기술적, 규제적, 또 사회적 허들들이 남아있지만 지금까지 보여준 준비 과정과 실행력은 분명 미래에 대한 기대를 걸게 하기에 충분해 보입니다.
네, 오늘 조비 에비에이션에 대한 이 심층적인 분석 자료들에 함께 따라가 보면서 막연했던 미래 항공의 모습이 한층 더 구체적으로 그려지는 흥미로운 시간이었습니다. 함께 집중해주신 청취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생각해볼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오늘 살펴본 것처럼 모든 조각들이 성공적으로 맞춰져 가는 것처럼 보이는 지금, 만약 조비가 앞으로 나아가는 길에서 예상치 못한 가장 큰 난관에 부딪힌다면 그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직 완전히 해결되지 않은 뭐 배터리 기술이나 소음 문제 같은 기술적 장벽일까요? 아니면 국가마다 다르고 예측하기 어려운 항공 규제의 복잡성일까요? 혹은 어쩌면 이 완전히 새로운 교통수단에 대한 우리 사회의 심리적 수용성이나 안전에 대한 불안감, 뭐 이런 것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 질문에 대해 한번 곱씹어 보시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그 답은 시간이 말해주겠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하고 흥미로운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